윤짱이 매장에 놀러왔어요. 안녕!
안녕.
언니가 한 달 전에 나한테 버킷백을 사갔잖아.
음, 음,
마르지엘라 버킷백을.
음.
진짜 리얼 후기를 듣고 싶어. 한 달 리얼 후기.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알려주라고. 예!
나는 워낙 버킷백을 너무 좋아해서 이게 뭐 말이 필요한가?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걸 사기 위해 진짜 많은 고난을 겪었잖아. 짝퉁을 살 법도 했고.
맞아. 그냥 돈을 날릴 뻔했지.
응, 잘했어.
하지만 도움으로 인해서 잘 어떻게 내 손에 들어왔어.
어. 여러분 짝퉁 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
응.
원래 내 첫 번째 버킷백은 프라다였는데 그건 당연히 천이어서 가벼웠단 말이야.
응. 응.
근데 이거는 가벼울까 아니면 또 무게감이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들었는데 너무 가벼운 거야.
응. 응.
진짜 너무 놀랍게도.
응.
그리고 버킷백을 내가 좋아하는 이유는 안에 진짜 너무 많이 들어가.
응.
나는 조금 해가지고 미니미한 <laughs> 가방을 들어야 되는데 그럼에도 갖고 다니고 싶은 게 너무 많단 말이야.
응. 응.
근데 안에 이제 너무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너무 좋아.
응. 어.
너무 좋고 그리고 이거는 나만 보는 건데 바닥이 너무 귀여워.
응. 응. 응.
동그라미랑 네모랑 너무 장난감 같지 않아?
맞아. 뭘 많이 갖고 왔어? 꺼내봐. <laughs> 어, 젤리. 어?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?
이거 너무 귀여워. 또 젤리?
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? <laughs> 젤리가 도대체 몇 개야?
젤리?
허, 이게 다 있었어.
어. 근데 이게 다 있고도 자리가 남아있어. 캐주얼에도 어울리고 그다음에 체인이 있어서 그런지 정장에도 느낌이 좋은 것 같아.
응. 응.
그냥 똑같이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게 있어서 너무 이쁘.
응. 언니, 내친 김에 착용한 것도 좀 보여줘.
아, 착용한가?
응.
음흠.
토트로 들었을 때.
음, 토트로 들었을 때 가방
어. 언니 키가 몇이지?
백오십오입니다.
몸무게는요?
몸무게는 다
아, 아무튼 사사 사이즈.
거기까지야. <laughs>
네네네네네. 어, 사사 사이즈 착용한 핏입니다. 숄더로 착용했을 때.
완전히 체인이 아니고 딱 어깨 부분이 가죽이 있어서 편해요.
응.
좋습니다.
이거 스트랩 조절은 돼요? 그렇게 하니까 좀 길어 보이는데?
조절 가능한데 겨울이어가지고 지금 딱 외투에 입으면은 이 길이가 딱이에요.
어. 응. 어, 그렇군요. 네.
근데 단점이 있어.
무슨 단점?
여기 막 그 스티치 부분을 보면은 때가 탔어.
응. 아, 여기 스티치 부분?
응.
한 달 만에 이렇게 때가 탔다고?
내가 좀 가방을 험하게 드는 편이긴 한데 이것밖에 때 안 탄 거면은 별로 안 탄 거야.
응. <laughs> 아.
바닥에 막 굴리는데 이 정도면 양호한 거지. 까매지지 않은 게 어디야.
아니, 우리 오에이씨 미니도 있어.
맞아.
버킷백이랑 사이즈 비슷해. 요,
이거랑 이거 둘 중에 고민했었잖아?
그러니까.
하지만 난 무조건 버킷백을 한다고 했었지.
어.
근데 얘 실제로 보니까 귀엽다, 얘.
<laughs> 그치?
<laughs>
맞아, 너무 귀여워.
어,
수납력은 진짜 버킷백이 훨씬 많이 들어갈 것 같아.
버킷백이 일단 그런데, 근데 얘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?
어. 응.
얘도 여기 아래가 엉덩이가 크네, 얘가.
응, 맞아.
엉덩이가 크고 딱 각 잡혀 있어가지고 얘도 수납력이 또 좋을 것 같아.
여러분, 요렇게 비교를 해봅시다.
수납력은 그래도 버킷력, 버킷백이 더 많을 것 같아.
어.
사이즈는 약간 비슷하고 안에 보니까 체인은 이 체인이랑 똑같은 게 들어있고 이거는 이제 좀 속으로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.
응.
얘는 핸들이 여기 달려 있어서 좀 집어넣으면은 좀 티가 날 수가 있는데 얘는 좀 위장술이 더 가능할 것 같아.
한번 넣어봐, 언니.
위장술이 가능한데 하지만 얘의 매력은 포인트잖아, 이게?
응. 맞아. 가격은 뭐가 더 비쌀까?
가격?
어.
얘가 좀 더 가죽이 많으니까 이 아이 아닐까?
딩동딩동.
손잡이도 좀 가죽이 더 많고 이게 더 비싸구나.
응, 맞아. 그렇게 보면 진짜 버킷백이 좀 더 합리적인?
그래서 내가 데려갔잖아.
그러니까.
참 합리적이네.
어.
<laughs>
그 쇼핑 하셨어요?
네.
네, 지금까지 버킷백 한 달 리얼 사용 후기를 알려주신 윤짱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!
안녕.